사자처럼 강하고 바람처럼 자유로웠던 영웅 삼손이야기. 아주 먼 옛날 이스라엘에는 사자도 맨손으로 제압할 만큼 힘이 센 사사 삼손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삼손은 블레셋의 도시가사에 갔다가 적들에게 포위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밤중에 일어나 성문의 문짝들과 두 문설주 그리고 빗장을 통째로 뽑아 어깨에 맸습니다. 그리고는 그 무거운 성문을 메고 산 꼭대기까지 걸어 올라가 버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삼손은 소렉 골짜기에 사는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그녀와 함께 있을 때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들릴라의 곁에서 삼손은 무서운 전사가 아니라 그저 사랑에 빠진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삼손의 적들은 이 사랑을 이용해 그를 쓰러뜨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통치자인 세라는 들릴라를 은밀히 찾아왔습니다. 그는 커다란 은화주머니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삼손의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내어 우리에게 알려다오. 그러면 우리 방백들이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겠다. 들릴라는 번쩍이는 은화의 유혹에 눈이 멀어 자신이 사랑하는 삼손을 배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에게 애교를 떨며 그 힘의 비밀을 물었습니다. 삼손은 처음엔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마르지 않은 새 활줄 7개로 나를 묶으면 힘을 못 쓸 거요. 들릴라는 삼손이 잠든 사이 그를 활줄로 묶고 블레셋 사람들을 불러들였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불에 탄 실을 끊듯 활줄을 가볍게 끊어버렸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자신을 속였다며 토라졌습니다. 삼손은 다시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로 묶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들릴라는 또다시 삼손을 새 밧줄로 묶고 적들을 매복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삼손은 잠에서 깨어나 팔 위의 밧줄을 마치 가느다란 실처럼 툭툭 끊어내버렸습니다. 세 번째로 들릴라가 울먹이며 비밀을 묻자 삼손은 내 머리카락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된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잠들자 그의 머리카락을 베틀에 단단히 고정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일어나 베틀의 말뚝과 천을 통째로 뽑아버렸습니다. 들릴라는 이제 화를 내며 삼손을 몰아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세 번이나 나를 속일 수 있나요? 들릴라는 날마다 삼손을 괴롭히며 비밀을 말하라고 졸랐습니다. 삼손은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 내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았소. 만일 내 머리카락이 밀리면 내 힘은 나를 떠날 것이오. 들릴라는 삼손이 잠든 사이 그의 머리카락을 모두 밀어버렸습니다. 잠에서 깬 삼손은 전처럼 힘을 쓰려 했지만 이미 하나님은 그를 떠나셨고 힘은 사라진 뒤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힘을 잃은 삼손을 붙잡아 그의 두 눈을 뽑고 가사로 끌고 갔습니다. 영웅이었던 삼손은 이제 노줄에 매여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차가운 감옥 안에서 삼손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동안 삼손의 머리카락은 조금씩 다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한 채 자신들의 신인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삼손을 끌어내어 구경거리로 삼으며 즐거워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곤 신전에 모여 축제를 벌일 때 삼손은 자신을 인도하는 소년에게 부탁했습니다. 나를 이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 곁으로 데려다다오. 그것에 몸을 기대고 싶구나. 소년은 삼손의 손을 잡고 신전 중앙의 두 기둥 사이로 그를 인도했습니다. 신전 안은 수천 명의 사람들로 가득 차 삼손을 조롱하는 소리로 떠들썩했습니다. 삼손은 두 기둥을 양손으로 하나씩 껴안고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부르짖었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뽑은 원수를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온 힘을 다해 몸을 굽히자 거대한 신전 기둥들이 무너지며 지붕이 내려앉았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생명을 바쳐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적들을 물리치고 진정한 사사로서의 마지막 임무를 완수했습니다.